안녕하세요. 이영숙 박사의 좋은 성품. 좋은 성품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좋은 나무 성품학교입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에게 가장 귀한 선물은 무엇일까요? 네, 아이들에게 기쁨을 회복시켜주는 거죠. 매일매일 너는 참 소중하단다 라고 말해주는 어른들이 있다면 아이들은 훨씬 이 세상을 향해서 힘차게 발걸음을 옮길 수 있겠죠. 기쁨이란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좋은 나무 성품학교 정의입니다. 기쁨의 성품으로 우리 아이들을 회복시키는 놀라운 시작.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해마다 전국에 있는 좋은 나무 성품학교에서 아버지 성품학교를 파파스쿨로 개최했던 열심히 있는 시절들이 있었죠. 아빠와 자녀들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해주는 프로그램이었거든요. 그런데 젊은 아빠들에게 제가 어느 날 세미나 하면서요, 기쁨에 대한 성품을 강의한 후에 자녀에게 존재에 대한 감사를 한번 표현해 볼 것을 당부했죠. 제 강의를 듣고 한 아빠가 5살 난 아들에게 배운 대로 존재에 대한 감사를 표현했어요. 아빠는 네가 내 아들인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해. 그런데 갑자기 이 5살 난 아들이 엉엉 울기 시작했던 거예요. 울음소리에 달려간 스태프들이 당황하며 물었죠. 그랬더니 아빠가 아들을 품에 안으면서 저는 시키는 대로 말한 건데 우리 아들이 감동해서 울어버리네요 했다는 거예요. 어이구, 자녀들에게 그 어린아이도 그 어떤 말보다도 네 존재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몰라 라고 말해줄 때 이렇게 그 기쁨의 성품이 회복되는 순간이었던 거죠. 제가요, 이 파파스쿨에 오신 젊은 아빠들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봤어요. 나는 네가 내 아들인 것만으로도 나는 너무 감사하단다. 이 말을 부모로부터 들어본 사람 있나요? 있으면 한번 손 좀 들어보시죠? 했다니 <laughs> 아무도 못 들어요. 그래서 제가 한 아빠에게 마이크를 대면서 이렇게 물었어요. 만약 이런 말을 부모님께 일찍 들었다면 어떤 변화가 있었을 것 같습니까? 라고 물었죠. 그랬더니 아마 지금의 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아빠의 대답은 제게 굉장히 충격이었기도 해요. 그리고 마음 깊이 박히는 한마디였죠. 아, 이 쉬운 말을 우리 부모들이 왜 말을 그렇게 안 해주는지. 그런데 사실 저도 그랬어요. 저는 아들이 셋 있거든요. 그런데 특별히 큰아들, 정말 위기에서 건져낸 제 아들입니다. <laughs> 이 아들, 고시에 붙은 아빠, 또 대학 교수인 엄마, 그 사이에서 참 많은 갈등과 혼란, 그리고 저희들의 잘못된 목표, 네, 자녀 교육에 대한 목표를 처음에 잘못 세웠었죠. 성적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그 시절, 네, 공부 못하는 제 아들, 어느 날 저희 남편에게 100대 맞는 사건이 있었거든요. 사실 그 사건은 중학교 2학년인 사춘기 때 제 아들에게는 정말 엄청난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부모와 그 관계를 끊어버리는 그런 그 결심을 했다고 해요. 어떻게 그 관계를 회복했을까요? 네, 제가 잘못되었던 것을 먼저 수정하게 되었죠. 어떻게 보면 성품교육을 그렇게 제가 사명을 걸고 달려가게 됐던 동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그 아들에게 훗날 용서를 빌었어요. 엄마가 너무 잘못했다고. 처음 엄마가 돼봐서 미성숙한 엄마가 내게 참 잘못한 것 같다고. 저희 아들이 사실은 참 분노 속에서 자랐거든요. 그리고 어느 날 고등학교 때 터졌어요, 사실은. 아빠가 나 100대 때리던 날, 나 이 다음에 커서 아빠한테 복수하려고 마음먹었어. 이렇게 울분을 토했어요. 저는 그 옆에서 울고만 있었던 참 <laughs> 미성숙한 엄마였죠. 그런데 그 아들이 저를 돌아보면서 엄마 그때는 왜 나를 보호하지 못했어? 라고 노려보며 얘기했어요. 그때 제가 했던 말, 예, 미안해. 엄마가 처음으로 엄마가 돼봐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그때는 알 수 없었어. 내게는 참 미안하다. 엄마가 훗날 엄마가 잘못되었다는 거 알게 돼서 엄마가 그 성품 훈계법이라는 책을 쓰게 됐지만 너한테는 그때 참 몰랐어. 너무 미안해. 라고 사과했어요. 어떻게 관계가 회복되었냐면요. 그때부터 들려줬던 말은 지금 이 아빠에게 들려줬던 말과 똑같았어요. 나는 네가 내 아들인 것만으로도 감사해. 나는 네가 내 자녀인 것만으로도 너무나 기뻐. 이런 그 존재에 대한 감사를 계속 계속 들려주었던 거죠.
관계가 회복되는 가장 귀중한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제 아들은 그 후 참 멋진 청년이 됐고요. 그리고 저의 뒤를 이은 그런 그 동역자가 되었습니다. 좋은 나무 기독학교 교장으로 법을 전공하고 교육을 전공하고 그리고 지금은 신학을 전공하면서 다음 세대를 지키는 지킴이가 되었어요. 기쁨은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를 알고 그리고 그것을 전해주는 그런 사랑이에요. 진정한 기쁨은 나의 내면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내가 얼마나 귀한지 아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귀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성품을 갖고 자라게 되죠. 그러니까 공부 잘하라고 <laughs> 때렸던 백대보다 미안해 라는 말 한마디, 그리고 나는 네가 내 아들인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해 하는 존재에 대한 감사, 그리고 얼마나 네가 소중한지 몰라 라고 하는 이 존재에 대한 기쁨을 발견하게 해주는 말 한마디가 네, 부모와 자녀 관계를 회복시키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기쁨의 성품은 그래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우리가 다른 말보다는 네, 너는 참 소중해. 네가 얼마나 존귀한지 몰라. 너 때문에 내가 살아. 이런 말 해주는 부모 되기. 그런 말 해주는 어른들 되기. 네, 그렇게 대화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쁨의 성품, 정의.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고 즐거워하는 거. 좋은 나무 성품학교의 1단계 정의죠. 이런 기쁨은 훗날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기쁨의 성품을 소유한 멋진 지도자가 됩니다. 기쁨의 정의 노래부터 듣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은 나무 성품학교가 만든 기쁨의 노래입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해요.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해요.
어려운 상황이나 형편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을 유지하는 태도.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네, 기쁨의 성품이 우리 아이들에게 자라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얼마나 네가 소중한지 아는 이 자존감, 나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요, 세상에 대한 또 이 자신감이 생기는 거 아세요? 그래서 많은 부모들이 예, 아, 우리 아이는 너무 수줍어해요. 너무 부끄러움을 잘 타요. 사람들 앞에 서면 쭈삣쭈삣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뭐 이런 말 많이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해요. 운동을 시킬까요? <laughs> 태권도를 보내야 될까요? 막 이러시는데 제가 경험한 바로는 그렇게 수줍음 타는 아이들에게 막 갑자기 운동을 시키는 것보다 네, 자신감의 근원인 자존감을 먼저 주는 말 한마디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가족은 너의 존재만으로도 너무 행복하단다. 엄마 아빠는 너 때문에 살아. 이런 존재에 대한 소중함을 자꾸 들려주고요. 함께 있을 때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소중하게 함께 있는 시간을 사용하시고, 아이와 함께 놀아주고, 아이와 함께 있을 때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 아이들은 자존감을 갖게 되고요. 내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는 그런 정서를 갖고 있는 아이들은 자신감 있게 세상을 또 출발하게 되는 거죠. 네, 오늘 이 자신감으로 아이들을 키우는 방법들을 기쁨의 성품으로 들려주는 그런 부모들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말이죠. 네, 이 성품을 훈련하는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성품은 어려운 상황이나 갈등이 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을 수 있도록 힘을 주는 그런 더 좋은 생각, 더 좋은 감정, 더 좋은 행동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제가 독일 기차역에서 좋은 성품을 훈련했던 시간들이 있어요. 제가 독일 유럽 코스타 강사로 성품 세미나 하기 위해서 독일로 갔다가 프랑스로 돌아가는 길이었는데요. 기차역에서 제가 늘 제 손에 떨어뜨리지 않고 작은 노트북 가방 그거 통째로 도난을 <laughs> 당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고 말았거든요.
사실은 노트북 속에는 제가 강의를 하는 그런 자료들이 들어가 있었고요. 책을 쓰기 위한 원고들이 들어가 있었어요. 그리고 <laughs> 그 가방 속에는 또 환전하지 않았던 원화와 달러, 그리고 강사료로 받은 유로들, 또 화장품, 파우치 등 제 중요한 제 개인 용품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기차역에서 그만 다 도난을 당해버린 거예요. 한 번에 증발해버렸죠. 아이고, 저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정말 프랑스로 가서 또 강의하는 그 마음이 싹 사라져버린 순간이었어요. 아, 그냥 돌아가 버릴까? 어떻게 하지? 그러는 순간 파리행 기차가 독일역으로 이렇게 막 들어오는데 이 기차를 타야 다음날 아침 그 열리는 프랑스에서의 세미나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때 사실 제 심정은 다 그냥 포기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엉망진창이 된 그 순간 어떻게 하지? 포기해버려? 하는 마음과 아니야, 이 기차를 타야 내일 세미나를 할 수 있는데 하는 이런 그 두 가지 생각이 막 머릿속에서 엉켜 있을 때 좋은 나무 성품학교에서 제가 가르쳤던 긍정의 법칙이 생각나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뭐뭐 한 것만으로도 속상한데 뭐뭐 해서 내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라고 하는 법칙이죠. 이것은 사실 긍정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한번 긍정의 법칙 따라해 보세요. 내가 지금 뭐뭐 한 것만으로도 속상한데 뭐뭐 해서 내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때 저는 내가 지금 많은 것을 잃어버린 것만으로도 속상한데 파리행 기차를 놓쳐서 정해진 모든 강의 일정을 취소해버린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을까? 라고 하는 법칙으로 제 상황을 적용해 봤어요. 그리고 얼른 낙심했던 모든 마음을 접어서 기차역에 두고 떠나버리고, 네, 저는 기차를 잡아탔죠. 자리에 앉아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잃어버린 것보다는 잃어버리지 않은 것이 더 많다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그 도둑이 제 여권은 가져가지 않은 거예요. <laughs> 얼마나 감사한지요. 또 제 결혼 반지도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강의안을 저장해 놓았던 USB 메모리를 다른 가방에 놓아뒀던 것이 정말 감사였어요. 저는 파리에 도착해서 충분히 강의할 수 있었던 거죠. 무엇보다도 저는 이 순간을 생각하면 가방은, 노트북은 도난당했지만 제 기쁨은 도난당하지 않은 것에 감사할 수 있었어요. 네, 그리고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법칙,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이라고 가르쳐왔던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을 그날 제가 제대로 연습한 셈이지요.
파리에 도착한 후에 <laughs> 담임 목사님 댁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그곳에서 들어가 보니까 유럽 그 코스타 강사로 오셨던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독일역에서 기차역에서 당한 일을 이야기했죠. 그랬더니 한 멋진 목사님께서 한국으로 돌아가는 길에 엄청난 액수의 유로를 제게 나눠주셨어요. <laughs> 어머나 세상에 이런 일이, 제가 목사님께 돈을 다 받다니 하면서 제가 당황하고, 그러나 <laughs> 제가 참 기뻤던 순간이었죠. 3일 동안 진행된 성품 세미나는 제게는 굉장히 은혜의 자리였고요. 다른 세미나 때 누려보지 못했던 따뜻한 마음들이 전류처럼 흘러서 성품으로 빚어지는 기적의 공간이 만들어졌어요. 제가 만약에 독일 그 기차역에서 무너져버린 마음으로 모든 것을 포기했다면 결코 이런 기쁨을 맛볼 수 없었겠죠. 이 경험은 정말 성품으로 변화되는 세상이 아주 거창하거나 대단한 것이 아니라 제가 있는 바로 오늘 이 순간에 빚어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그 상황이 어쩌면 <laughs> 좋은 성품을 훈련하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어려울 때, 그리고 두려울 때, 좌절될 때, 낙심될 때, 오늘 우리가 함께 연습한 긍정의 성품, 긍정적인 태도의 성품이죠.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이라고 하는 좋은나무 성품학교의 긍정적인 태도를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다면 긍정적인 태도 가르치는 좋은나무 성품학교의 노래 한 곡 듣고 가시죠. 네, 긍정적인 태도의 정의 노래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선택을 하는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생각, 말, 행동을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선택을 하는 것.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생각, 말, 행동을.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네, 이럴 때 성품이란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죠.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감정을 표현하고 감정을 조절하는지, 그리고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하는지 바로 그 사람의 성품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위기가 닥치면 그냥 좌절하고 말죠. 절망합니다. 그대로 망한 인생이라고 한탄하면서 비참하게 살아가고요. 또 어떤 사람은 삶의 풍랑을 만날 때 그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서 성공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다른 것일까요? 무엇이 도대체 달라진 거죠? 바로 그 사람의 성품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성품은 위기를 긍정의 생각으로 뿜어낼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다른 무엇보다도 더 좋은 가치로 나의 생각과 감정과 그 행동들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을 가르쳐 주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품 교육이지요. 성품을 가르치고 훈련하는 일은 자녀를 성공으로 향하게 하는 부모로서의 거룩한 사명인 것입니다. 네, 좋은 나무 성품학교의 프로그램으로 또 교회와 학교 그리고 가정에서 좋은 성품을 가르치고 훈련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좋은 나무 성품학교 구글에 쳐보시고요. 좋은 나무 성품학교 TV, 네, 유튜브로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스탑! 잠깐만 멈춰요. Think! 그리고 생각해요. Choose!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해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 모두 모두 던져버리고 기쁘고 즐거운 일들 하나하나 생각해요. 하하하 히히히 웃으며 선택할 수 있어요. 랄랄라 룰룰루 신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스탑! 잠깐만 멈춰요. Think! 그리고 생각해요. Choose!
가장 좋은 방법을 선택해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 모두 모두 던져버리고 기쁘고 즐거운 일들 하나하나 생각해요. 하하하 히히히 웃으며 선택할 수 있어요. 랄랄라 룰룰루 신나게 선택할 수 있어. 하하하 히히히 웃으며 선택할 수 있어요. 랄랄라 룰룰루 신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사실 좋은 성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 습관은 오랫동안 무의식으로 행한 기억들이 모여서 형성한 기억 더미예요. 매일 무의식적으로 반복적으로 행한 버릇들이 우리의 습관이 되어서 우리를 지배하죠. 그래서 사람이 습관을 만들지만 나중에는 습관이 사람을 지배한다라고 하는 말이 생겨났습니다. 반복된 행동은 일단 뇌의 신경회로에서 일정 부분 차지하게 되면서 장기 기억으로 자리 잡기 때문에 좀처럼 사라지지 않게 되지요. 인간의 기억이란 뇌 신경세포, 즉 뉴런의 네트워크인 신경회로에 저장된 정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매일 피아노 연습을 하면 처음 시작할 때는 선생님의 가르쳐준 대로 기억하면서 연습하기 때문에 사실은 서툴고 어색하고 불편하죠. 하지만 연습을 반복하는 동안에 우리 몸이 무의식 중에 나름대로의 방식을 익혀서 자연스럽게 건반 위에서 손가락을 움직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매일 무의식적으로 버릇처럼 하는 행동은 습관이 되어서 우리 몸에 자연스럽게 익혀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몸에 밴 습관을 고친다는 것은 마음처럼 쉬운 일이 아니죠. 또한 어린이를 가르치는 것이 훨씬 쉽고 어른 가르치는 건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냐하면 어른에게는 몸에 밴 습관이 더 많고 장기 기억화된 기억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몸에 밴 나쁜 습관을 바꿀 수 있을까요? <laughs> 자신의 습관은 평생 바꿀 수 없다는데 어떻게 새로운 습관으로 우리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사실 습관을 바꿀 수는 없지만 새로운 습관으로 대체할 수는 있지요. 그래서 우리는 내가 바꾸고 싶은 나쁜 습관과 반대되는 좋은 습관, 이게 뭔지 생각해보고 대체 행동을 연습해야 돼요. 그리고 이 좋은 습관으로 날마다 대체해서 연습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매일 행동으로 옮겨서 내 속에 좋은 습관 전용 회로를 만들면 되는 것인데요. 이것이 바로 성품 교육이에요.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좋은 생각인지를 가르치는 것이 좋은 습관을 들이게 하는 빠른 길입니다. 바른 생각을 알게 해주는 것이 좋은 성품을 만드는 시작인데요. 모든 행동은 사고에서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느낄 수 있는지 가르쳐주는 것, 이것이 인간이 갖고 있는 희로애락의 정서가 바로 그 사람의 성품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감정은 모든 행동을 선택하는 강력한 동기 유발이 되기 때문에 좋은 감정을 소유하는 방법 가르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렇게 한 다음 어떻게 말하고 행동해야 되는지 가르치면서 상황에 맞는 말과 행동을 선택해서 몸으로 옮기게 하는 것이 고도의 능력이지요. 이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고 훈련해서 얻을 수 있는 인격적인 결단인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성품이란 타고난 것이 아니라 가르침과 훈련으로 얻게 되는 것이지요. 네, 이거 정말 이 좋은 성품을 연습하고 가르친다는 것, 좋은 생각, 감정, 행동의 표현이 한 사람의 성품이라는 것. 네, 이래서 어렸을 때부터 좋은 생각이 버릇이 되고 버릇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좋은 성품이 되고 그것이 바로 그 사람의 인생이 되게 한다는 거. 너무 가슴 벅찬 일이지요. 우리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성품은 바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경쟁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성품을 습관이 되게 연습하는 것, 이것이 바로 경쟁력 있는 좋은 인생이 되게 하는 첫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그 기억에 대한 이야기, 네, 우리가 이 성품은 기억입니다라고 하는 매듭으로 우리가 이 좋은 기억이 되게끔 아이들에게 경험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기억이란 몸으로 경험한 것들에 대한 뇌에서 저장된 자극인 것이죠. 그래서 이 단기 기억은요, 몇 초나 몇 분만 지속되는 기억을 말해요. 장기 기억은 자극을 통해서 들어온 경험들이 이런 해마체에 저장되어서 오랫동안 기억되는 것이 장기 기억이고요. 그리고 이 명시 기억은 장기 기억 중에서 회상할 수 있는 기억을 말한다고 해요.
또 암시 기억은 장기 기억 중에서 뇌 어딘가에 저장되어 있지만 의식적으로 끄집어낼 수 없는 기억으로 의식적으로 고치려고 해도 잘 고쳐지지 않는 반복적인 행동 시스템을 야기하는 기억을 말하죠. 이런 암시 기억은 기술, 습관, 감정 등에 이렇게 시작되는 걸로 소뇌, 선조체, 또 편도, 핵 이런 뇌의 부분 부분 저장되는 것입니다. 즉 머리로는 기억을 못하지만 몸은 기억하고 있는 내재된 기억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삽화 기억은 개인의 생활에 존재했던 과거 사건에 대한 자서전적 기억을 말하고요. 의미 기억은 사실, 개념, 단어 등 의미를 두고 기억하게 된 기억들입니다. 이런 절차 기억은 학습, 반복을 통해서 습득된 것들로 어떤 특정한 기술, 악기, 연주, 우리 몸에 익혀진 습관처럼 반복되어서 기억된 운동신경 같은 기억이지요. 그리고 감정 기억은 이유 없이 놀라거나 특정한 두려움을 야기할 것 같은 우리 몸에 기억된 감정적 경험들을 통해서 생긴 감정 반응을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좋은 기억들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그 기억으로 행복한 추억을 갖게 해주는 것. 그래서 이것은 삶의 위기 때마다 꺼내줘서 자신의 인생의 방패막이 되게 하는 이런 그 좋은 추억을 주는 것, 좋은 기억을 갖게 하는 것. 이것은 부모가 줄 수 있는 아주 위대한 선물인 것입니다. 네, 좋은 성품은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좋은 기억들을 통해서 아이들의 몸속에 습관이 되게 남게 해주는 아름다운 기억입니다. 오늘도 우리 다음 세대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아름다운 기억을 주는 의미 있는 시간들을 만들어 보는 것 어떨까요? 네, 좋은 성품의 시간으로 이영숙 박사의 좋은 성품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진행의 이영숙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